아, 이상하게 나오는데?
감사합니다. 유진아! 하나, 둘. 어머! 어머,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? 잠깐만. 괜찮아. 나 하루밖에 안 오는데. 아니, 동호가 너무 회귀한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그러니까 강동호 아무도 교환 안 해.
상품 왼쪽에서 받아가세요.
세 개예요? 네, 15,000원이요. 왼쪽에서. 자, 열어볼게요. 어떡해. 나 이거 처음 가져봐. 아, 여기다 이거 끼면 되는 거지? 아, 맨날 이게 나는 이걸 잃어버려가지고 항상.
그거 끈 있을 텐데.
끈?
안에?
아, 여기 있다. 눌러?
어?
어? <laughs> 야, 진짜 예쁘다.
개 이쁘다.
미쳤다, 미쳤다. 아, 미쳤다, 미쳤다. 어떡해, 너무 예쁘다.
재질 미쳤음. 그냥 훈녀템.
진짜 재질. <laughs> 진짜, 와. 이거 빨리 연동해. 대박, 대박, 대박. 안녕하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, 그 애들이 낙서한 것도 봐야 되는데. <gasps> 미쳤다, 미쳤다. 미쳤다. 이렇게 봐. 아, 귀여워. 아, 이거 진짜 귀여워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
동호 저거.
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아, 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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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 너무 얼굴 안 깔리는 썸네일이야.
없어 보여.
그니까.
그냥 존나 강동원 팬.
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야, 꼭 그렇게 바닥을 보이게 해야 돼?
아, 이거 어떡하지? 대박. 아, 너무 잘생긴, 너무 잘생겼다. 그래.
자막 뭐라고 넣어야 돼?
나만 없어.
<laughs>
아, 이거 예쁘다.
네. 감사합니다. 와, 이거. <laughs>
입장 가능하세요. 안쪽에서도 입장 가능하세요.
네, 입장 가능하세요.
S-I-N-G 언젠간 우리 함께 Let's go. 똑같이 느껴지는지 궁금해 너의 마음이 질문을 던지는 난 순간 콩닥거리는 심장 모든 게 다 변해 또 나도 너만 원해 나의 매일매일 스케줄 중 다 같이 Let's talk about love oh every day talk about love oh every day 넌 너의 남의 함께 신발끈 our love.
네, 지금 시간이 벌써 9시가 훨씬 넘었어요.
아니야.
네, 아니에요?
아니야.
네. 거짓말도 많이 늘었고요. 네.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 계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네.
아니야.
알겠어요. <laughs> 네. 오늘 저희도 너무 재밌었고요. 그리고
요즘 또 날씨가 많이 춥잖아요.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뉴이스트와 정말 힘차게 같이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 플레디스 한성수 대표님, 그리고 김양수 부사장님을 비롯한 우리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 외에 뭐 헤어 메이크업, 그리고 또 스타일리스트 분들, 또 공연팀 분들, 댄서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러브페이지의 주인공이죠. 누굴까요? 아예 저희 말고요. 러브페이지의 주인공 러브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 감사해요.
러브.
Congratulations my love, 내게로 온다. 내 맘을 들뜨게 해. 설레는 맘이 참 모두 기분 좋아. 내 마음 부풀어 펼쳐진 tradition. I like your baby, dramatic spinning right now. Oh, 좀 급한 내 맘이 또 움찔한다.
Yeah, 너와 함께 맞춰가는 step. 기대하는 준비 완료 그냥 보면 돼. 같이 갈래 여기 거기 저기로.
Just for a minute, 모든 빛을 바꾸고. Just for a minute, 널 향해 다가서면. Just for a minute, 너의 내가 될 시간. 1, 2, 3, baby, baby, baby. 1, 2, 3, oh 잠깐이면 돼, baby.
내가 좋아하는 너 얘기 난 좀 해. 이럴 때일수록 더 너와 나의 관계 나 사랑은 얘기하고 싶어. 우리 소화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세상을
Just for a minute, 모든 빛을 바꾸고. Just for a minute, 널 향해 다가서면. Just for a minute, 너의 내가 될 시간. 1, 2, 3, oh 잠깐이면 돼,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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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1, 2, 3, 잠깐이면 돼, baby. 처음엔 꿈이라 생각했던 네가 내 옆에 있어.
더욱더 by my side. 너에게 모든 게 내 얘기가 돼줄래? 1, 2, 3, Just for a minute, 모든 빛이 맡기고 Just for a minute, 너에게 다가서면 Just for a minute, 너의 내가 될 시간. 1, 2, 3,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조심히 돌아가요.
우리 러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우리 러브 조심히 가세요. 행복합시다. 조심히 가세요.
Good night. 좋은 꿈 꿔요.
조심히 가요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조심하세요.
아, 이게 뭐야? 누가 이런 걸 버리고 갔어! 누가 이런 걸 버리고 갔어.
내가 가질래.
얘들아, 우리 이거 나누자. 빨리 봐봐, 몇 장 있나?
저기, 야, 이거 나눔하신 분, 야, 잠깐, 그러게?
두 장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두 장 아니야.
몇 장 있어?
야, 내가 왔으니까 내일 내가 먼저 골라.
그래, 너가 먼저 골라.
나는 양면이야, 양면이긴 한데.
아, 양면 아니야? 아, 그런데 달라?
그렇긴 한데 나는 민기가 우리 민기 나는 첫날 내가 못 갔으니까 좀 빡치니까 첫날 가져갈래.
민기 이쁜 걸로. 그래. 나는 상관없는데?
아, 예쁘다. 응?
야, 우유 속에 코코아 없다. 어. 다 사갔나봐. 아, 집 앞에서 사야 돼.